얼굴 공개하시는 분께 무료 점사의 기회를 드립니다. 엄마, 나 운 풀렸어. 운플러스.
누군가가 쪼아들고 갇히는 상황이거든.
예, 예.
자기 운기 자체가 그렇게 좋다고는 못 본다.
그래요?
음. 세 번째, 네 번째 분명히 거기서 브레이크가 있다.
국내에서 가장 작은 사찰 팔십 년 만에 최초로 민간인에게 개방합니다. 쌀 위에 증명사진을 올리고 칠 일 기도를 하면 죽기 전에 한 가지 소원을 들어주시게 됩니다. 경남 창원 재벌가입니다.
재벌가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저희가 항상 점사를 이제 연예인, 뭐 정치인 항상 속이고 여쭤보잖아요, 선생님. 오늘은 이분에 대해서 터놓고 시원하게 얘기를 나눠보고 싶어요.
네. 네네.
제가 왜 여쭤보는 이유는, 이유는 뭐냐면요. 우리 무속인 선생님께서 어, 무속 말고도 경제, 뭐 사회, 시사 이런 것들 굉장히 관심 많으시기 때문에 우리 오늘 처음으로 한번 선생님과 한번 터놓고 얘기를 해볼게요.
네.
자, 이분입니다.
네.
이재명 당대표세요. 어, 이분에 대해서 지금 얘기를 좀 하고 싶은데요.
음.
이분이 최근에 선거법 위반으로 검찰에서 징역 이 년을 때렸습니다.
음.
근데 이제 일 심 결과는 십일월 달에 나와요.
네네.
그래서 많은 말들이 나오고 있는데 뭐 예언을 해주신다기보다는 선생님 견해 좀 어떻게 흘러갈지 한번 얘기해 주실 수 있으세요?
이분 같은 경우는 올해에 수많은 사건 사고가 많았잖아.
예. 많죠.
그런데 이분 같은 경우는 자기가 상당히 머리가 좋아요.
맞습니다.
그리고 하늘의 운기나 기운을 응용을 해서 사는 사람이야.
네. 예.
그런데 내가 볼 때는 지금 현재는 동서남북이 딱 중앙에 이 사람이 딱 갇혀 있는 상황이거든.
예.
근데 분명히 이 사람은 두 가지, 세 가지, 네 가지로는 잘못된 거 이런 부분이 많이 걸려들어 있다고.
예. 예. 예, 그렇죠. 지금 재판이 많아요, 선생님.
걸려들어 있는데 어, 한 사람은 조금 뭐랄까 반대, 한 사람은 또 자기 유리한 쪽으로 가고 있어요.
예, 예.
가고 있는데 또 이 사람으로 치면은 상당하게 발 넓게 활동을 하고 발 넓게 내 편을 많이 지금 만들어 놓은 상황이거든.
네. 어, 네네.
그런데 분명히 자기가 어, 올해 추전에 하반기에 내가 치고 나가느냐 아니면은 자기가 어, 떨어져 나가느냐가 달려 있어.
네.
근데 자꾸 이게 하나가 멀리 떨어져 나가거든.
어, 네.
떨어져 나가는 거는 자기가 지금 어디 단체나 자기가 당대표가 있는 부분에서 조금 기운이 안 좋은 쪽으로 조금 흘러가고 있어요. 어, 어.
아,
이미 이 사람 운세는 올해 내년에 잠깐의 공백 기간이 있을 수도 있다.
아, 내년에요?
어, 아니 올해, 올해 내가 조금 갇히는, 누군가가 쪼아들고 갇히는 상황이거든.
아, 아, 올해예요? 예, 예. 예, 예.
쪼는 거거든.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두 가지 방법으로 이리 피하고 이리 모면하고 있지만은 갇히는 상황에 들어와.
음, 음,
그러면 내가 여기에서 지금 만약에 당에서 약간 뒤로 조금 한 발 물러서는 경우도 있다 이래.
음, 네.
자꾸 빠져나가거든. 내가 빠져나가려는 것보다도 이분이 자꾸 조금 뒤로 물러서는 게 보여.
갇힌다는 게, 예. 아, 조금 좀 후퇴하는 모습이 보이세요?
음, 음, 음.
근데 갇힌다는 게 뭐 감옥에 갇힌다는 얘기는 아니신 것 같아요.
어, 갇히지는 않아.
어, 그런 갇힌,
갇히지는 않고 내 운기 자체가 어, 내가 이게 구설이 나든지 안 좋은 거에, 안 좋은 거 말들이 많잖아.
운이 갇힌다는 거죠.
그리고 나는 자, 명백하게 잘했다 해도 뭔가 잘못되고 자꾸 충돌이 나잖아.
예, 예.
그런 부분이 갇히는 상황이야. 안 풀리는 상황이야.
이렇게 운이 막힌다는 거죠, 선생님.
그치? 내가 빠져나가고 싶어도 자꾸 쪼아드는 거야.
예. 아이고.
어, 그렇기 때문에 이분 같은 경우는 올해는 일보전진 이보 후퇴를 하는 게 안 좋겠나.
아, 전진보다는, 네.
다음에, 어, 다음에 기회를 좀 보면 안 좋겠나.
예, 예.
어, 그래. 기, 이분 같은 경우는 지금 한, 잠깐은 기색이 올라오고 좀 많이 좋아지려다가 뭔가 이렇게 또 단체 생활에서 사람으로 인해서 조금 또 반대 바에서 어, 자꾸 치고 들어오는 운기니까 자기 운기 자체가 그렇게 좋다고는 못 본다.
그래요?
음.
이분의 운은 언제쯤 좀 좋아지는 걸로 느껴지세요?
올해보다 내년이 좀 낫겠는데. 내, 안 그러면 내후년.
아, 올해보단 내년이요? 내후년까지?
음.
아, 참, 일단은 제가 궁금했던 거는, 그러니까 뭐 구- 얘기하고 싶었던 거는 첫 번째로 재판이 지금 한 다섯 개가 있어요. 이재명 대, 대표님한테.
음.
첫 재판이 이제 십일월 달에 결과가 나오는데, 그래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과연 이재명 대표의 우- 앞으로 운에 어떻게 될까? 만약에 감옥으로 안 들어가더라도 벌금 백만 원만 받더라도 의원직이 상실되거든요.
음.
그리고 오 년 동안 선거가 나갈 수가 없어요.
음, 음.
그래서 지금 말이 되게 많아요. 또 선생님께서 여러 말씀을 해주셨고 지금 네.
자기도 자기 입장에서는 빠져나간다고 하는데 내가 볼 때는 조금 운세 자체는 그렇게 좋은 운세는 아니다.
음, 네. 좋은 건 아니에요.
어, 어.
아, 내년, 내후년 돼야겠다. 네네.
이번에, 이번에는 그렇게도 조금 비끼 가겠네.
조금 그렇게 느껴지세요?
음.
아,
다음이 문제겠지. 어, 다음에도 돈이나 이런 거에 조금 막힘이 있거든.
음, 이게 지금 사, 그래요?
어, 그러니까 이번에는 살짝 비끼 가겠는데.
음, 그래요? 일단 이게 선생님 지금 아까 말씀드렸듯이 재판이 지금 이것만 있는 게 아니, 네 개인가 다섯 개가 더 있어요, 지금요.
어. 어, 어, 어. 그렇지. 근데 이번에는 약간의 비끼 가겠어.
근데 지금 이게 첩첩 삼중인데
세 번째, 네 번째. 분명히 거기서 브레이크가 있다.
세 번째, 네 번째에서요.
아.
아, 첫 번째는 아니고 괜찮고,
첫 번째, 두 번째는 그냥, 어, 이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시끄럽긴 하지만 제가 볼 때는, 어, 세 번째, 네 번째에 금전이나 무슨 그거에 딱 거기에서 브레이크가 좀 걸리게 돼.
음, 그래요? 아, 일단 선생님, 일단 여기까지 듣겠고요. 오늘 저희는 뭐 이게 누구 맞추고 이런 게 아니라 자유롭게 얘기한 거니까.
이분, 이분 같은 경우는 인생이 빙점이 된 거야.
근데,
돌고 돌아서 돌고 돌아서 또 그 자리, 돌고 돌아서 또 그 말, 돌고 돌아서 그 자리. 이런 빙점 같은 굴레를 가셔야 돼.
아, 그래요?
어.
어, 그럼 약간, 어, 계속 돌고서 그 자리 오고, 또 돌고서 오고, 윤회의 사상인가?
어. 어.
무슨. <laughs>
아니 빙점처럼 이 사람은 좀 풀릴만 하면 또 원점, 풀릴만, 풀리고 좀 괜찮다 숨 쉬려면 또 원점.
아, 근데 그건 왜 그런 거야, 선생님? 이 사람 타고난 사주팔자예요?
사주도 있고 운기도 그런 게 있죠.
아,
그러니까는 자기가 잘하고 잘하려고 한 게 뭐 잘못된 부분이 어 민심을 잃고 세상 부처님 눈을 속이고 세상 눈을 속일 수는 없다 그래.
음, 그렇죠. 네.
어 그래서 우리가 정도로 정직하게 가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우리도 거짓말을 했는지 안 했는지는 모르겠어.
음, 예. 네.
하지만은 자꾸 이분을 보면 빙점이다 이래.
예.
신에서 돌고 또 오고 돌고 또 오고 그 말이 또 그거고 거기에서 빠져나가면 또 돌고 또 돌고 이런 형국이야.
음, 아, 어, 음,
어 그래서 우리가 해줄 수 있는 말 우리 말을 듣지도 않고, 자기 같은 경우는 뭐 동, 말 그대로 똑똑하신 분이잖아.
네. 예.
어 그러면은 세상 이치를 알고 간다 하더라도 자기 자신이 이 돌고 빙점 돌고 빙점을 사람이 인심이나 민심을 많이 잃었다고 봐야 되지.
음.
그리고 그게 안 드러날 게 또 드러나고, 잠을 자면 또 드러나고.
그러니까 아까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또 돌고 또 그 자리, 또 돌고 그 자리.
어, 어. 그렇지. 오방에서 자기 혼자만 빠져나가지만은 뭔가 기운에서 동서남북에서 좀 막고 있는 거.
음, 아,
그래서 이 지금 기류에 섰다 이거야.
음, 네.
기류에 섰다. 내가 여기에서 잘 빠져나가면 또 유지가 됐다가 또 벌어진다고.
음,
그런 게 이분은 좀 많이 걸려 있네요. 예?
음. 일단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선생님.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예.